잔디존 이렇게 깔려 있는데 요 깔려 있는 자리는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순서에 맞춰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미집 카메라 인근 블럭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절대 앉지 말아주세요. 카메라에 머리를 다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뛰지 마세요. 천천히 와주시면 되고요. 네. 아, 아직 아닙니다. 네 시. 아직. 지금 세 시 사십사 분입니다. 세 시 사십사 분이고요. 네. 그냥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앉아있는 좌석은 정선 군민들을 위한 좌석입니다. 네, 정선 군민들을 위한 좌석이고요. 정선 군민들이 먼저 우선순위고 정선 군민들을 위한 행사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정선 군민들이 연세 많으신 분들 위주로 앉도록 하겠습니다. 내빈석과 연세 많으신 분들 위주로 앉도록 하고 정선 군민들이 채워지지 않을 때 그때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앉아 계시면 안 되는데요, 거기. 네네네네. 아, 어디서 오셨어요? 춘천? 정선? 아, 정선에서 오셨어요? 아닌 것 같아요. 네.